아니하면 너희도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2025년 12월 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소요리문답을 꾸준히 반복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빈센트 목사님이 쓴 소요리문답을 한번 빠르게 상고하면서 이제 번역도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번역이 좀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완전 번역이 아니라 이제 좀 첨가를 시킨, 좀 더 이제 다시 탈고를 하면서 첨가를 시켜서 이제 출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빈센트 목사님의 소요리문답을 선택한 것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소요리문답이 작성된 바로 그 직후에 이제 이 빈센트 목사님이 소요리문답 해설을 썼기 때문에 한번 상고를 해 보았고요. 이제 이때 우리들이 저는 이제 상당히 이제 의문점들이 1648년도에 독립파 크롬웰이 프라이드 대령으로 말미암아 이제 장로파 의원들을 축출하고 독립파 의원들로만 찰스 1세를 처형하고 공화정을 실시했습니다. 그때 그 무렵에 이제 이 빈센트 목사님이 소요리문답 해설서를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빈센트 목사님은 아마 잉글랜드 Presbyterian으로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이 책에 잉글랜드 독립파 존 오웬도 여기다가 서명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갖고 있는 청교도들의 공통 분모들이 있었고, 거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 위배되지 않으려고 이 소요리문답이 있는 소요리문답에서는 장로교 정치체계가 등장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사도신경 주기도문, 사도신경 십계명 주기도문을 해설하기 때문에 정치체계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다 인정할 수 있는 그러한 구성체고요. 그러나 신앙고백서에서는 장로교 정치체계가 등장하죠. 그렇기 때문에 1648년 미국에서 미국 회중파들이 웨스트민스터와 다른 회중주의 체계의 캠브리지 플랫폼이라고 하는 문서를 만들어서 회중주의 신앙고백서를 미국 식민지, 아메리카 식민지에서 만들고요. 또 1658년 독립파들이 사보이 선언을 구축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 있는 장로파의 체계를 바꾼 그러한 신앙고백 문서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회중주의와 장로주의의 큰 차이점이 없을 것처럼 보이지만 아주 미묘한 차이가 갖고 있더라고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이해하느냐, 이러한 차이인데요. 이제 장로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다, 이러한 표현을 굉장히 쓰지 않습니다. 근데 이 표현을 쓰는 그 스펙트럼, 회중주의가 그걸 차용하고 있고, 침례파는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이렇게 감리파는 더 많이 사용하고 있고, 성공회는 더 많이 사용하고, 천주교는 더더더더 많이 사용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다, 예수 그리스도께 배운다, 이러한 표현을 많이 사용하는 순서를 <laughs> 스펙트럼을 이렇게 보는데, 장로주의에서는 그 표현을 잘 쓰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이제 이러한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교회의 정치 제도가 상당히 바뀝니다. 그래서 정치라는 것은 나타나는 것이지 않습니까? 나타나는 것이 다르면 안에 있는 내부 체계도 다른 것입니다. 다를 확률이 매우 높고요. 그러면 거의 다를 거라고 봐야지, 안은 같은데 밖이 다를 수 있다? 이렇게 상상하는 것은 비논리적이죠. 분명히 안이 다르기 때문에 밖이 다른 것인데 어떻게 다르고 연계가 되어 있는지를 우리들이 추적하는 것이 논리 훈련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그러니까 1648년 그리고 1688년 이 어간에 청교도 혁명 어간에 장로 잉글랜드 Presbyterian과 잉글랜드 독립파 이러한 분들이 어떻게 교류했는지는 저는 잘 알지 못, 아직까지는 조사가 안 됐습니다. 그러나 이제 스코틀랜드의 교회에서는 이제 크롬웰이 스코틀랜드를 정복했고요. 이제 그러한 것들이 찰스 2세가 스코틀랜드 저항해서 정복 전쟁도 했기도 합니다. 그래서 스코틀랜드 교회는 결국 스코틀랜드 지역은 잉글랜드에게 정복이 되었어요. 그러나 결국 1707년에 완전히 한 나라 연방 국가로 1707년에 그 복속이 되는 것이 스코틀랜드와 잉글랜드의 관계입니다. 우리들은 지금 스코틀랜드 교회의 전통을 이어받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스코틀랜드 교회에 대한 이해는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스코틀랜드라는 나라가 사상가들도 많고 그러지만 세상적으로는 상당히 지엽적인 것이고 영어와 Scottish라는 특수 언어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들이 쉽게 접근하기가 용이하지 않는 그러한 지역입니다. 그 스코틀랜드 신앙 체계가 미국을 거쳐서 대한민국에 와 있죠. 스코틀랜드 이전은 우리들이 존 칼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스코틀랜드 교회는 롤라드파 그리고 마틴 루터 이러한 분들의 사상이 존 낙스 이전에 스코틀랜드 개혁교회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존 낙스가 제네바를 거쳐서 스코틀랜드에서 종교개혁을 완성했기 때문에 존 낙스, 존 칼빈 이렇게 해서 장로파 계열을 스코틀랜드 교회 계열을 생각하지만 스코틀랜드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롤라드파 존 위클리프의 제자들인 롤라드파의 영향이 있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1517년 종교개혁의 루터의 사상도 상당히 지배적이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파의 신앙은 존 낙스 이렇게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신앙의 문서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고 이 소요리 문답은 거기에 가장 기본적인 문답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은 마지막 기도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시간 문제도 <laughs> 있습니다만은 이제 우리들이 여기 소요리 문답을 하면서 몇 가지 본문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13절에 나라와 권세와 영광과 아버지께 영원히 있어, 아버지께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것이 106번 문장이거든요. 근데 이것을 우리나라의 번역에서는 성경에는 대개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옛날 찬송가에 대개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그것이 성경과 차이가 있다, 이러한 말씀들이 있었죠. 그래서 대개란 말을 넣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토론이 있었습니다. 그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성경에는 이게 괄호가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괄호가 있다는 것은 사본적으로 한 절반 정도의 사본에는 없는 문서라고 봐야 되고요. 괄호가 이렇게 있는 것은 대부분 고대 사본에는 없고, 이제 최근 사본은 약 500년 이후 정도의 사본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사본에서는 있는 그러한 그 사본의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초 사본에는 이 문구가 등장하지 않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대개가 있냐 없냐 이것 이전에 괄호가 있기 때문에 이 문장이 성경 원문에 있는가 없는가 이러한 것으로 추측을 예단을 해보아야 되고요. 이제 많은 주석가들이 교회에서, 그러니까 이 사본을 만들 시기에 교회에서 이 고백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사본에다가 첨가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추측을 하더라고요. <laughs> 이건 모르는 겁니다. 그러나 논란 사본이라는 것은 그것이 좀 더 중요하다, 확정적이지 않다 이러한 말이고요. 두 번째, 여기에서 괄호에서 대개라는 말이 없는데요. 이 대개라는 말은 헬라어에서는 호티라고 하는 접속사를 중국식 표현으로 쓴 말이 대개입니다. 우리말로 하면은 왜냐하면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구하시옵소서 하고 접속사 왜냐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는 문장이 그 문장의 본문의 의미가 문장의 문법적 내용이 돼요. 그런데 우리 거기에서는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기원형이 된 거죠. 그래서 원래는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렇게 해놓고 왜 그렇게 될 수 있느냐. 원인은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원인 문장인데 이제 우리 번역에서 강구 문장으로 바꾸면서 대개가 조금 애매하게 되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1938년 번역할 때 대개가 영광이 대개 아버지께 이렇게 들어가 있었더라고요. 근데 이것을 이제 개역 성경으로 바꿀 때 이 대개자를 문맥이 좀 안 맞지 않습니까? 앞에다 넣어놨어야 되는데 중간에 넣어놨기 때문에 그럴 걸로 보이고요. 이걸 빼버렸어요. 그리고 찬송가에는 앞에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렇게 했던 것이죠. 그래서 문법적으로 잘 안 맞죠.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했으면 <laughs> 문법적으로 좀 맞는 것이죠. 그래서 호티 번역이라고 하는 건데 그 번역 호티라는 단어가 한 단어를 빠진 번역으로 지금 여기 우리 성경에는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러한 사본의 문제, 번역의 문제를 우리 한국교회가 참고적으로 알아야 할 것 같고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2절에 이제 이것은 이제 왜 이것 이제 영어를 보면 debts, 빚이라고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debts is sin 이렇게 토마스 빈센트 목사님이 해설을 해놨어요. <laughs> 근데 우리가 debts를 죄라고 번역을 해버리니까 죄는 죄다, debts, 죄는 sin, 죄다 이렇게 문구가 되어버린 거예요. 본래 debt, 빚은 죄다 이렇게 빈센트 목사님이 해설한 것인데, 그래서 아, 이것은 번역에 좀 문제가 있구나. Sin이라는 단어를 안 썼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우리들이 한번 좀 한번 참조적으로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빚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빚을 사해 주시옵고 이렇게 이제 원문대로 하면 이런 번역이 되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이 우리나라 번역에서는 이 빚을 채무 관계를 상당히 번역이 어렵기 때문에 거의 이제 죄로 잘못으로 번역을 했더라고요. 그러나 이제 원문의 의미는 그렇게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 난 하주를 보면은 빚진 자를 탐구하여 준 것 이렇게 이제 난하주 밑에는 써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원문의 의미하고는 좀 맞지 않다. 이제 이것이 중국말 성경에서는 이제 거꾸로 돼 있죠. 위에다가는 원문 의미 그대로 빚진 자 이렇게 번역을 해놨고, 이제 난하주에다가는 이 빚진 자는 죄다 이렇게 중국말 성경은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들이 선교사님들이 번역을 할 때 아예 처음부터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죄라고 올려놨고, 난하주에다가는 이제 반대로 이것은 빚진 자들의 빚진 자다 이렇게 그 성경을 바꾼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11절에는 일용할 양식인데 일용할 양식을 또는 밑에 나눠줘 보면 내일 양식을 이렇게도 번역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와서 이 주기도문의 본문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본문을 구성해야 되는데 완전 본문 구성이 쉽지 않은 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깊게 이해를 해보시고 성경을 우리들이 깊게 연구한다 했을 때 정말 무한하게 깊고 무한하게 넓은 그러한 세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두렵고 떨리는 일을 참 담대히 천천히 수행해야 하고 거기에서 오는 주님의 은혜, 그것은 어떤 지식도 있겠습니다만은 신중함, 이러한 것들이 훈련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을 명료하게 안다. 이것은 좀 어려운 것 같고 어떠한 것을 알 때 신중해진다. 이러한 훈련 체계는 좀 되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사랑이라고 했을 때 사랑에 거의 사랑은 뭐가 됩니까? 오래 참고가 나오잖아요. 아주 오래 참고가 나오는데 이 사랑과 경건의 지식이 이 신중함, 인내 이 두 개가 바로 수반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훈련하는데 경솔하고 경박하다. 이것은 경건하고 전혀 맞지 않는 사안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에 부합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가 좀 산티나지 않습니까? 경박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경건의 요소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스도교적인 그러한 합당한 체계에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사회의 소금과 빛이 된다고 할 때 여러 가지 성품이 있겠습니다만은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성품이 신중함입니다. 함부로 말하는 게 아닙니다. 또 굉장히 오래 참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주기도문을 해석할 때는 더 그러한 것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빈센트 목사님이 있을 때는 지금 현재 있는 본문을 가지고 했어요. 그러나 이제 빈센트 목사님은 17세기의 사역자 아닙니까? 그러나 18세기, 19세기에 사본이 또 엄청나게 발굴이 되었어요. 그러면서 사본 비평이 들어와서 문장에 대한 이해들을 추구하고 있어서 그 원문을 이루어가는데 아주 어려운 난맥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보다 더 신중하게 주님의 말씀을 탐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주의 말씀을 상고한다면 주어진 선물이 그 신중함과 깊은 통찰력의 그 덕성이 발생하지 않겠느냐, 이러한 생각을 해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아멘으로 끝나는데요. 이 아멘은 우리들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한다. 107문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건 누구나 다 항상 목사님들이 아멘의 뜻이 무엇입니까? 했을 때 주기도문의 아멘이 마지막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아멘이라고 말할 때는 저는 신성한 문장에 아멘이라고 한다. 이렇게 저는 훈련을 시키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지금은 우리들이 교회 언어들이 텔레비전에 있는 코미디 프로그램에 이제 가십성으로 나오는 그러한 좀 저질적인 언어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저는 어떻게든지 교회 어휘들이 시장에서 많이 돌아다니기를 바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좀 저속하게 쓰이는 표현으로 우리 아멘이나 할렐루야 이런 것이 쓰이고 있고, 미국 갔을 때는 크라이스트라는 말이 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표현들이 이제 미국인 한국이 이 기독교의 용어가 사회에서 저속하고 약간 저주스러운 그러한 표현으로 사용되는 것은 큰 아쉬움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저는 많이 유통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사회 사람들이야 그 말을 뭐 조속하게 쓰든지 뭐 비소 조롱하게 하든지 이렇게 쓰는 것은 그분들의 사상이고, 우리들은 정말로 신학적이고 정당하게 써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멘은 신적 고백, 복음에 합당한 말에 아멘이라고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들이 임직식 할 때, 문답할 때 예라고 대답하지 아멘이라고 대답을 안 합니다. 맞으면 아멘이라고 하면 되는데 왜 예라고 할까요? 그것은 정확한 의사 전달과 의사 전달에 대한 자기 의지 표현이기 때문에 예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아멘이라고 했을 때는 그 말 자체의 신성성, 그리고 그 고백한 나에 대한 신성성, 이러한 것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일이 주께서 주 안에서 주로 말미암아 실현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이 주기도문이나 기도할 때 그냥 통상적으로 통례적으로 아멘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했던 것들을 주님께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또 확신하면서 하는 말이 아멘입니다. 우리들이 예배를 할 때나 또 기도를 할 때나 신중하고 주께 은혜를 구할 때 아멘이라고 답하고, 그 아멘이라고 답한의 고백이 주께 상달되고 그 아멘이라고 고백한 것들이 주께서 확실히 실현시킴으로 그리스도의 선하심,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의 심장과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이 빈센트 목사님이 쓴 소요리문답 해설을 탐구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좀 더 주의 세계를 깊이 탐구할 수 있도록 파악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이 죄스러운 육체의 덩어리에서 주의 신령한 복음이 선포되고 그 복음을 들은 자들에게 감동시키시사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놀라운 감동과 복음의 놀라운 은혜와 복음의 놀라운 결실이 맺힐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사랑하는 종들 위로하시고 힘주시길 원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